사진은 영화 세일즈맨의 전설, 세일즈맨의 전설 2 8월 국내 개봉을 확정 짓고 강렬한 분위기의 메인 포스터를 공개했다. 공개된 포스터에서 스티븐 시걸과 이동학, 마이크 타이슨은 강렬한 표정으로 시선을 사로잡는다. 마이크 타이슨은 입을 힘껏 다문 채 두 손으로 주먹을 불끈 쥐고 있으며 붉은 컬러의 배경은 캐릭터의 인상을 더욱 강조한다. 복싱 세계 챔피언이자 연문삼, 최후의 대결에 출연해 화려한 액션을 보여준 마이크 타이슨은 세일즈맨의 전설에서 아프리카 용병 역할을 맡아 B급 액션 영화의 전설로 불리는 스티븐 시걸과 함께 압도적인 액션을 펼칠 예정이다. 한편 평범한 중국 세일즈맨이 아프리카 남북전쟁을 막고 아프리카의 IT 사업을 발전시키기 위해 홀로 고군분투하는 이야기를 그린 세일즈맨의 전설은 8월 개봉한다. 김주원 기자 sestar@sedaily.com 저작권자 서울경제, 무단 전재 및 재배포 금지 XC.